안녕하세요. 2025년 4월 넷째 주 대전 부동산 가격 동향과 죽동 아파트 실거래 현황 위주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전국적인 매매와 전세 가격 동향은 매매 가격은 0.02% 하락했고 전세 가격은 보합을 기록했습니다. 시도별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을 보시면 서울은 상승을 했고 경기는 마이너스, 전국적으로 가장 큰 상승률을 보인 지역은 0.49%로 세종이 가장 높게 상승을 했습니다. 대전은 마이너스 0.09%로 마이너스를 기록했고요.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시면 중구는 마이너스 0.17%로 가장 하락률이 많은 편이고요. 태평동, 문화동, 선화동 위주로 하락을 했고 유성구는 마이너스 0.11%로 원신흥동, 노은동, 분곡동 위주로 하락했으며 서구는 마이너스 0.06%로 가장동, 도마동, 구축 위주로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대전은 중구와 서구의 입주 물량이 많은 관계로 유성구도 그 영향을 받고 있어서 마이너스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세종은 더 큰 상승률이 현재 나와 있습니다. 시도별 아파트 전세 가격지수 변동률을 보실게요. 서울과 경기는 전세가가 상승을 하고 있고요. 세종도 마찬가지로 0.12%로 전국적에서 가장 큰 전세 가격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전은 마이너스 0.07%로 전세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세종이 앞으로 몇 년간 입주 물량이 없고 오송이 세종의 전세 가격이 영향을 주는 편인데 오송도 앞으로는 크게 입주 물량이 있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당분간 세종은 전세 가격이 계속 상승할 걸로 보입니다. 반면 대전은 지금 서구 중구 입주 물량이 있고 또 6월 말부터 분산 자이 아이파크가 입주를 하기 때문에 당분간 몇 달 동안은 상승률이 나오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다음 죽동 푸르지오 아파트 매매 거래 금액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75형 먼저 보시면 4억 8천, 4억 7천 4백, 4억 8천 2백에 거래된 곳이 있고요. 84형은 푸르지오는 A, B, C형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통합해서 실거래가가 나오기 때문에 통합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월 달에 두 건이 거래되었는데요. 5억 7천과 5억 8천, 4월에 두 건 5억 6천과 5억 9천 5백에 거래가 됐습니다. 칸타빌 아파트는 74와 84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74A는 가장 저렴한 가격이 5억 3천이 거래가 됐고 가장 높은 금액은 1월 달에 5억 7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74B형은 가장 낮은 금액인 5억 4천, 가장 높은 금액인 5억 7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칸타빌 아파트 84A형을 보실게요. 84A형은 가장 낮은 금액이 6억에 거래가 됐고요. 가장 높은 금액은 6억 7천에 3월에 거래가 됐습니다. 칸타빌 B형은 두 건이 거래가 됐는데 6억 4천5백과 6억 7천에 거래가 됐고요. 84C형도 두 건이 거래가 됐는데 6억 4천이 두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죽동 금성 백조 예미지 실거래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성 백조 예미지는 74와 84와 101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74는 5억 8천과 6억에 거래가 됐고 84는 가장 낮은 금액이 6억 1,500 1층이 거래가 됐고 10층이 7억 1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101 타입은 8억 3,500에 한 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죽동 아파트 매매 전세 월세 문의 환영합니다. 죽동신성 푸르지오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